수니랑놀자. 안녕. 오늘 해볼 게임은 Master Doctor 3D. 멋진 의사가 되어서 아픈 환자분들을 정성껏 치료해줄게요. 그럼 바로 go go! 오, 안녕하세요 손님. 오, 팔에 이게 뭐야? 이거 장수풍뎅이 아니야? 제가 벌레 퇴치제로 이렇게 퇴치해드릴게요. 엄청 크잖아. <laughs> 아프시겠어요. 어떡하지? 오, 됐다. 풍뎅이가 정신을 못 차리는 틈을 찾아서 이렇게 해서 떨어지라고! 됐다. 오, 손이 엄청 빨개졌잖아. 일단 밴드를 벗겨서 이렇게 갖다 대면 와, 치료 완료입니다. 오, 다음 손님. 다음 손님은 지금 침대가 좀 불편하신가 보다. 여기에 맞춰서 내려주고, 오, 됐다. 초록색. 그리고 머리도 조금 올려주고, 오, 다음은 올려야 하나? 오! X표가 보일 때까지 더 올려. 됐다, 됐다. 오, 편하게 쉬세요. 다음 손님, 왜 울고 계시는 거예요? 아, 눈이 아프시다고요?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되지? 돌려주면 맞는 게 나오는 건가? 오! 이게 맞구나. 손님, 제가 안경을 도수를 맞춰드릴게요. 똑똑똑똑똑똑 유리를 깨어주고 이렇게 이렇게 새로운 안경으로 제가 맞춰드릴 거예요. 다음에 왼쪽 렌즈, 오른쪽 렌즈. 와, 새로운 안경 맞춰드렸어요. 오, 다음 손님은? 이게 뭐야? 눈썹이 이렇게 무서운 게? 이걸 빼야 될 것 같은데? 일단 그럼 얘부터 분리를 해주고 이렇게. 오, 정말 아프시겠어요. 제가 빨리 빼드릴게요. 됐다. 그리고 얘도 뽑아주고. 우와, 엄청 힘든 수술이에요. 이렇게 됐다. 그 다음에 연고를 소독을 해주고 톡톡톡톡. 오, 이제 조금 붉은기가 가라앉았어요. 됐나요? 그리고 밴드까지 붙여주면 다행이다! 치료 완료! 오, 이번 수술은 조금 힘든 것 같은데 필요한 건 이렇게 제가 챙겨드릴게요. 오, 지금 또 수술 중. 그리고 가위가 필요하시다면 가위! 오, 열심히 수술하고 그 다음에 핀셋! 오, 이걸로 뭘 뽑아 드시려나? 우와, 야호! 우리 너무 합이 잘 맞는데? <laughs> 오, 왜 울고 계시는 거예요? 뭐야, 벌레한테 지금 물린 거야? 이거는 보자. 아, 거미한테 물렸구나. 일단 독을 빨리 빼내주고 이렇게. 오! 그리고 여기 목에도. 너무 아프시겠어요. 이게 뭐야? 누구한테 물린 거냐고? 아, 이번에는 풍뎅이. 자, 치료해주고. 아, 이 세 군데를 다 물리셨구나. 그러면 이제 개미도 자, 이렇게 이렇게. 됐다 됐다.
주사기를 놓아주면, 우와, 이제 조심하시라고요. 다음 손님, 머리를 왜 긁고 계시지? 으악, 이게 뭐야? 머리에 뭐가 엄청 많은데? 일단 얘를 찾았고, 얘도 2마리, 3마리, 몇 마리가 있는 거야? 4마리? 5마리? 우와, 10마리나 있나 본데? 오, 6마리 찾았고, 이번에는 7마리, 8마리, 9마리, 한 마리는 어딨지? 한 마리 여기 있다! 10마리 체크! 다음은 빗으로 나오라고! 너네 머리가 있을 곳이 아니라고! 나와, 나와. 아차차. 시원하게 긁어드릴게요. 이쪽도 이쪽도 여기도 있다. 이렇게 긁어주면 <laughs> 너무 징그럽잖아. <laughs> 다음 손님은? 이게 뭐지? 오, 다리가 덫에 걸렸어. 제가 덫을 일단 먼저 열어드릴게요. 이렇게 벌려서, 저는 힘이 세다고요. 오, 됐다. 오, 다리가 너무 아프겠어. 이렇게 롤러로 쭉쭉쭉쭉 펴드리고, 됐다, 됐다. 그리고 양말까지 예쁘게 신겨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손님. 손님, 오, 여기 이렇게 붙여드리면 되는 건가요? 오, 뭘, 됐다. 뭐 하러 오신 거지? 뭔가 측정하러 오신 것 같아. 그리고, 탭을 해주면, 오, 올라간다, 올라간다, 올라간다. <laughs> 갑자기 운동하고 계셔. 춤추기, 춤추기. 응? 이번엔 뭐지? 아, 새로운 간호사 언니야. 당신은 여기 왜 오셨나요? 아, 면접을 하러 오셨구나. 그러면, 당신은 왜 이 직업을 원하시나요? 오호, 사람들을 도와주고 싶다고. 정말 착한 언니인데? 제가 당신을 믿어도 되겠나요? 오호, 엄청난 스킬을 가지고 계시다고? 그럼 제가 당신을 고용하겠습니다. 야호, 같이 일 잘해봐요. 자, 이번에도 환자님을 데리고 가보자고. 간호사! 간호사 언니 어디 갔어? 내가 뽑아놨는데 왜 안 도와주고 어디로 간 거지? 이럴 수가. <laughs> 일단 제가 최선을 다해서 손님을 데리고 가볼게요. 이렇게 물통도 채워줘야 되는데, 어쩌자자, 됐다. 오, 이거 피해주고, 그 다음에 물통을, 됐다, 됐다. 물통 여기 있고, 오, 조금 모자란 것 같은데? 오, 부딪히면 안 된다고. 됐다. 이거 다 먹어주기. 됐어요. 안전하게 도착했습니다. 다음은, 오, 발명하다가 지금 기생충들에 감염됐다고. 나쁜 기생충들 저리 가, 가, 가라고. <laughs> 조금만 더. 우와, 더 많이 생겨버렸어. 다시, 다시. 오, 발명은 정말 어려운 것 같아. 백신을 만들어야 되는데. 됐다. 우와, 대박. 대왕이야, 대왕. 때려주기 없어지라고. 오, 손님들한테 백신을 드려야지 살아낼 수 있다고. 야호. 오, 다음 손님을? 제가 저번에 분명히 문신을 지워드렸던 것 같은데? 또다시 문신하시면 어떡해요? 제가 다시 열심히 치료해드릴게요. 이렇게 닦아주고 염증부터 없애드렸어요. 다음은 레이저로 찌지지. 아프시죠? 그러니까 이렇게 쉽게 문신을 하시면 안 된다고요. 다시 지워야 된다고. 으쭈쭈차, 으쭈쭈차 깨끗하게 지워주면 오! 성공입니다. 다 됐어요. 손님, 오호! <laughs> 다 됐습니다. 오? 이번 손님은 어디가 아파서 오신 거지? 오, 뼈에 뭔가, 오! 여기다! 다리가 <laughs> 골절되셨어! 너무 아플 것 같은데? 일단 붕대를 이렇게 빙글빙글 빙글빙글. 오, 정말 아프셨겠어요. 제가 빨리 치료해드릴게요. 야호! 오, 뭐야. 의사 선생님 너무 무섭잖아. 오, 손님, 어디가 아프셔서 오셨나요? 아, 일단 제가 이렇게 한 군데씩 봐드릴게요. 목은 괜찮으시고, 이쪽 귀도, 오, 괜찮으세요. 그리고 오른쪽도, 오, 별 문제는 없어 보이시는데요. 머리까지 오케이. 그리고 오, 다리가 좀 아프시다면 자, 이렇게 제가 두드려 볼게요. 오, 반응 잘하는데요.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하면 <laughs> 문제없이 건강히 걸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기분 좋으신가 보다. 다음은 오, 다리에 털이 너무 많잖아. 이렇게 일단 탈을 제가 밀어드릴게요. 윙, 윙. 오, 어쩌다가 이렇게, 아, 털이 아니라 가시인가? 일단 뭔지 잘 모르겠지만 일단 치료를 해드릴게요. 그리고 이건 주사로 핏줄을 맑게 <laughs> 여기도 해주고. 우와, 점점 두꺼워지고 길어지는데? 마지막까지! 자, 이렇게 해주면 말끔하고 예쁜 다리로 완성! 손님들을 보느라 조금 피곤했으니까 이번에는 실험을 좀 해볼까? 오, 일단 빨간색을 이쪽으로 옮겨주고, 다음은 오, 보라색도 이어주고, 오, 됐다! 야호! <laughs> 다음 손님 들어오세요. 어? 뭐야? 붕대가 엄청 많이 징징 감겨있잖아. 그러면 하나씩 풀어드릴게요. 그 다음에 제일 위에 있는 건 이거. 그리고 연두색. 오, 엄청 답답하셨겠는데? 노란색, 그리고 파란색까지 완성! 아이 개운해! 아하, <laughs> 제가 옷까지 입혀드릴게요. 이렇게 해주고 슉 내려주면 완성! 오호! 오? 다음은? 환자님이 병실에 갇혔어. 큰일 났는데? 그러면 일단 이거를 이쪽으로 해주고 나가야 된다고! 의사 선생님! 의사 선생님! 환자가 지금 위급하다고요! 빨리 데려가서 수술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자, 다음 손님 들어오세요. 오, 위가 안 좋으시다고요? 그럼 제가 이렇게 위 모양을 그려주면 위가 깨끗이 나으실 거예요. 이렇게 붓펜으로 이렇게 선을 이어가다 보면 오, 어떤가요? 조금 삐뚤삐뚤하긴 하지만 제가 열심히 하고 있다고요. 오, 괜찮으셨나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다음 손님도 오, 이번에는 조금 더 어려운 것 같은데 삐뚤삐뚤하지만 열심히 <laughs> 이렇게 각지면 안 된다고. 이렇게 이렇게 물결을 슉 그려주면 오, 다 됐나요? 됐다! 오, 따봉따봉! 아이, 고생했네. <laughs> 오늘은 여기까지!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